네, 오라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. 오늘은 십이월 십칠일 일요일, 오늘은 미쿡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 보자고요. 네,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이렇게 미국 뉴스가 잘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네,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네, 그러면서 오늘도 네, 미국에 있는 메인 뉴스 채널들에서는 네, 과연 무슨 뉴스를 이렇게 또 프론트 페이지에다가 올려놓고 있는지 네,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. 네, 그러면서 가장 먼저 나오는 뉴스가 바로 이 트럼프에 대한 네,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, 야, 어제 또 트럼프가 이 뉴햄프셔에 가가지고 이렇게 또, 네, 뭐 얘기를 이렇게 또 하면서 뭐 연설 같은 거 이렇게 또 하면서 아주 그냥 막말을, 예, <laughs> 그냥 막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으면서, 어제는 또 이 트럼프가 무슨 말을 이렇게 또 했냐면은, 이민자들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민자들은 <laughs> 이 미국의 피를 더럽히고 있다, 예, poisoning을 이렇게 또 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또 네, 막말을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이민자들이라고 이렇게 또 말을 하는 것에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, 네, 뭐 히스패닉 사람들이나 뭐 아시안 사람들이나 뭐 흑인들이나, 네, 이렇게 유색인종에 대해 가지고, 예, 백인들을 제외한, 네, 수많은 이제 다른 뭐 이민자들한테 아니 이 새끼들이 미국을 더럽히고 있어, 어, 미국의 피를 이렇게 또 더럽히고 있어 라고 이렇게 또, 네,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, 이거 미친 또라이 새끼가 아닌가라는, 네, 그런 생각이 들면서 아 진짜 예, 화가 납니다. 네, 우리나라의 피를 더럽히고 있다 라고 이렇게 트럼프가 얘기를 하고 있는데, 네, 그런데 미국이라는 <laughs> 나라를 본다고 하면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원래 이민자들로 인해 가지고 만들어진 그런 나라이지 않습니까? 네, 세계 각국에서 여러 나라의 사람들이 미국으로 이렇게 또 이민을 오게 되면서, 네, 새로운 opportunity를 이렇게 또, 네, 찾아가지고 기회의 땅이라고 이렇게 또 하면서, 네, 미국으로 이렇게 또 이민을 오게 되면서 미국을 이렇게 또 발전을 시킨 것인데도 불구하고 아, 트럼프가 이런 말을 했다? 네, 정말 화가 납니다. <laughs> 네, 역시 <laughs> 트럼프는 대가리가 빈 새끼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이런 트럼프를 이렇게 또 네, 지지를 하고 쪽쪽 빠는 사람들은, 네, 좀 정신 좀 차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. 그러면서 이 바이든 대통령 측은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네, 지금 이 트럼프를 봐라. 네, 트럼프는 히틀러를 지금 따라하고 있다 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아시다시피 히틀러를 본다고 하면은 히틀러가 민족주의를 이렇게 또 앞세워가지고, 예, 피가, 예, 좀, 예, 깨끗한 사람들, 독일의 피가 섞인 사람들만이, 예, 이 전 세계 인류 국민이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, 네, 다른 나라 사람들 이렇게 또 배제를 하고, 네, 거기에다가 더러운 피라고 하면서, 네, 이 유대인들을 완전히 그냥 학살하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 예, 지금 이 트럼프가 하는 것을 본다고 하면은 히틀러가 하는 것을, 네, 지금 똑같이 따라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아주 그냥, 예, 화가 나는 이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와가지고, 네, 가장 먼저 이렇게 또 가져와 봤는데, 예, 좀, 예, 정신 좀 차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. 네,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을 <laughs> 믿고 계속 이렇게 또 지지를 한다라는 것이, 예, 의의가 없고요. 네, 그러면은 또 사람들이 이렇게 또 얘기를 하겠죠. 네, 트럼프를 쪽쪽 빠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. 그런 뜻이 아니다. 네, 트럼프님이 얘기를 하는 것은 지금 이 불법 이민자들, 예, 들어오는 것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지 우리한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<laughs> 예, 그렇게 또 방어를 하겠죠. <laughs> 그런데 트럼프가 벌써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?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나중에 간다고 하면은, 예, 누구를 <laughs> 예, 이 트럼프는 이렇게 감싸 둘까요? 예, 누구를 감싸주겠습니까? 나중에, 네, 이, 뭐, 불법 이민자들 뭐 다 사라지고, 네, 그런다고 해가지고, 이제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미국이, 네, 계속해가지고, 예, 이 트럼프가 있는다고 하면 또 안 될 거란 말이에요. 네, 그렇게 된다고 하면 트럼프가 또 감싸 안을 텐데, 이렇게 또 감싸 안을 때 과연 누구를 감싸 안을까요? 예, 백인들만 감싸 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, 이렇게 또 똑같이 얘기를 하겠죠. 유색인종들, 예, 이런 이제 immigrant들을 본다고 하면 이민자들은, 네, 아주 그냥 우리의 미국의 피를 아주 더럽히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, 네, 네, 또, 네, 우리 또 다 이민자들이지 않습니까? 네, 이 이민자들을 엄청나게 박해하듯이 하지 않을까라는, 네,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어쨌든 간에 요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대통령이 지금 되려고 하고 있다라는 게 의의가 없고, 그리고 이런 사람을, 예, 지지를 한다라는 게, 네, 진짜 <laughs> 화가 났고요. 예, 분명히 미국에서는 트럼프를, 예, 좋아하는 사람이 많습니다. 네, 좋아하는 사람이 많은데, 그런데 트럼프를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아요. 네, 더 많기 때문에, 예, 그 트럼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가지고, 네, 그런 사람들이 많다라고 이렇게 또, 네, 생각을 안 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면서, 네, 트럼프 싫어하는 사람이 더 많다. 네, 그렇기 때문에, 네, 저번 대선에서 지지 않았습니까? <laughs> 네, 네, 더 많습니다. 트럼프 싫어하는 사람 더 많고요. 네, 그렇다고 하더라도 트럼프를 싫어한다고 한다고 하더라도, 예, 이게 바이든 대통령을 좋아한다라는 그런 뜻은 아니거든요. <laughs> 네, 지금 뭐 둘 다 싫어하는 사람이, 예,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, 네, 거의 대부분이다 보니까 둘 다 좀, 네, 이 대선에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, 그런데 별다른 대안은 없어 보입니다. 네, 지금까지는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, 네, 이 민주당을 본다고 하면은, 이 민주당은 이 히스패닉의 이 지지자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이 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도 이 히스패닉 지지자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인데, 그런데 지금 현재 본다고 하면은 설문조사를 통해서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이 히스패닉 지지자들이 지금 <laughs> 바이든 대통령을 떠나가지고, 네, 트럼프를 지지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그러면서 왜 이렇게 지금 이 히스패닉 지지자들이, 네, 떠났냐 하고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, 네, 바이든 대통령이, 네, 이렇게 또 대통령을 하고 있으면서 히스패닉들한테 좀 관심을 많이 보이지는 않았다고 하네요. 그러다 보니까 이 히스패닉 사람들이 어 뭐야, 트럼프가 되더라도 별로 안 좋았는데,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이 됐는데도 뭐 별로 좋지 않은 않네 라고 하면서, 네, 이럴 바에 그냥 <laughs> 네, 트럼프 뽑는 게 낫겠다라고 하면서 네, 지금 현재로서는 네, 바이든 대통령을 떠나고 네, 트럼프를 지금 <laughs> 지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지금 연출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뭐 바이든 대통령한테는 굉장히 안 좋다라는 그런 소리죠. 네, 아시다시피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이 미국에는 히스패닉 사람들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거든요. <laughs> 예, 엄청나게 많은데 뭐 불법으로 들어왔던 뭐든 간에 여기에서 이제 애를 낳고 이렇게 또 산다고 하면은 그 아이들이 전부 다 이 미국인들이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이 투표권이 힘이 굉장히 셉니다. 네, 굉장히 센데, 예, 그런데 이렇게 네, 히스패닉 사람들한테 예, 좀 인기가 떨어진다고 하면은 네, 내년에는 바이든 대통령이 당선이 될 가능성이 네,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. 네, 좀 안타까운 <laughs> 이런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, 네, 저는 좀 트럼프가 대통령이 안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거든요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로 본다고 하면은 아시다시피 네, 최근 들어가지고 이 유가를 본다고 하면은 이 국제 유가가 계속해가지고 떨어지지 않습니까? 그런데 굉장히 희한한 게 아시다시피 이 오펙 있지 않습니까? 예, 이 석유 카르텔이라고도 하는 이, 이 오펙, 이 오펙 플러스에서 예, 이 사우디에서부터 이렇게 또 앞장서 가지고 감산을 계속하지 않았었습니까? 예, 예전 같은 경우를 본다고 하면은 예전에는 이 오펙에서 네, 감산을 시작을 한다라고 그런 얘기만 나오더라도 네, 유가가 어마무시하게 치솟았거든요. 네, 그런데 지금 본다고 하면은 오펙에서 아무리 감산을 한다라고 이렇게 짓거리더라도 지금 현재 이 국제 유가를 본다고 하면은 계속해가지고 내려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으면서, 네, 그러면서 과연 이것이 어떻게 된 일이냐 하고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이것은 바로 미국 때문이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왜냐하면은 아시다시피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미국은 지금 현재 네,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오일을 생산을 하는 그런 국가이거든요. 네, 그런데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를 못했거든요. 네, 그렇지 못했는데 예, 이 오일을 이렇게 또 뽑아 올리는 그런 기술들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또 빨대 같은 거 이렇게 또 꽂아가지고 오일만 이렇게 뽑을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었는데, 그런데 최근 들어가지고 셰일 오일이라고 해가지고 네, 뭐 돌덩이나 네, 뭐 암석 같은 거나 뭐 그런 예, 이 단단한 층에 그런 네, 갇혀있는 그런 기름들이 있지 않습니까? 네, 그런 기름들을 뽑아 올릴 수 있는 네, 셰일 오일 기름, 네, 그런 기술이 이렇게 또 네, 만들어졌거든요. 이렇게 또 개발을 하게 되게 되면서 네, 미국에서 네, 이 셰일 오일 이 매장량을 본다고 하면은 네, 전 세계에서 뭐 가장 네, 많은 그런 나라 중에 하나이거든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셰일 오일 어마무시하게 뽑아 올리면서 지금 현재로서는 예, 이 미국이 오일량을 이렇게 더 어마무시하게 많이 뽑아 올리다 보니까 아무리 이 오펙이나 이 오펙 플러스에서 네, 기름을 감산을 한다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네, 지금 현재 네, 기름값을 예, 이렇게 올리고 있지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고 하네요. 네, 다시 말해가지고 이 기술의 발전, 예, 이 미국의 셰일 오일 이렇게 또 뽑아 올리는 것, 예, 요런 것들 때문에 지금 현재 네, 이 전 세계의 유가는 지금 안정이 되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. 네, 그렇게 본다고 하면은 진짜 예, 미국이라는 나라가 진짜 엄청나게 네, 파워가 있는 나라인 것을 이렇게 또 증명을 하는 그런 뉴스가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러면서 야, 진짜 이 미국이라는 <laughs> 나라가 예, 진짜 민주주의라는 게 정말 다행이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고요. 네, 거기에다가 이 한국의 또 우방국이지 않습니까? 네, 한국이랑 이렇게 잘 협력을 하고 있는 그런 나라인다라는 게 네, 정말 다행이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. 아, 네, 어쨌든 간에 아, 미국 예, 진짜 파워가 어마무시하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. 네, 이 사우디아라비아가 지금 본다고 하면은 네, 지금 좀 러시아랑 이렇게 또 손을 잡으면서 네, 이 오일 가격을 이렇게 또 끌어올리려고 네, 감산을 막 어마무시하게 했거든요. 네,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네, 그냥 어 너네 그냥 감산해? 네, 그러면 우리는 더 퍼올리면 되지 라고 하면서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더 퍼올리고 있으면서 예, 이 사우디아라비아를 <laughs> 예, 이렇게 뭉개트리는 것을 이렇게 또 보니까 아주 그냥 속이 시원한 그런 뉴스이지 않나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로 본다고 하면은 일론 머스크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으면서 일론 머스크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지금 현재 이 전 세계를 본다고 하면은 이 오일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 오일을 이렇게 또 퍼올리고 이 오일을 쓰는 것에 대해 가지고 좀 굉장히 나쁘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? 네, 오일을 우리가 너무나 많이 쓴다고 하면은 이것은 네, 이 기후변화를 빠르게 네, 우리 지구한테 이제 다가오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면서 네, 이 오일 쓰는 것에 대해 가지고 네, 좀 줄일 필요가 있다 라고 네, 이 전 세계가 그리고 네, 이 미디어에서 엄청나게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것에 대해 가지고 일론 머스크는 네, 그거 너무나 과장된 표현이다. 뭐 기후변화가 이 오일 때문에 일어난다라는 것은 그것은 <laughs> exaggeration을 이렇게 또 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네, 이 오일 쓰는 것에 대해 가지고 네, 이렇게 또 나쁘게만 말할 필요는 없다. 네, demonize를 할 필요는 없다 라는 식으로 네, 이렇게 오일을, 예, 오일 쓰는 것에 대해 가지고 이제 옹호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그런데 또 굉장히 희한한 게 이 일론 머스크를 본다고 하면은 테슬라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지 않습니까? 네, 그러다 보니까 예, 이 테슬라의 전기차이다 보니까 이런 오일 기업들한테 좀 나쁘게 얘기를 해야지만 네, 뭐 전기 자동차 같은 거 더 잘 팔리고 그럴 것이지 않습니까? 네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론 머스크는 기후 변화를 이렇게 네, 일으키고 있는 것은 오일 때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이제 과장된 표현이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본다고 하면은 예, 정말 지가 말하고 싶은 대로, 네, 지가 믿는 대로 이렇게 잘 얘기를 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지 않나라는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이렇게 또 말을 함으로 해가지고 음, 예, 또 <laughs> 예, 전기차 잘 안 풀리는 거 아니지라는 예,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예, 지금 이 바이든 대통령을 본다고 하면은 이 이스라엘의 총리인 이 네타냐후랑 네, 좀 예, 사이가 별로 좋지 않지 않습니까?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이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전쟁을 본다고 하면은 너무나 지금 길어지고 있죠. 네, 칠십오 일이 칠십삼 일이 지금 이렇게 또 지나고 있으면서 예, 이 가자지구에 있는 이 팔레스타인의 사람들의 네, 이 생명이 엄청나게 지금 네, 사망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 국제적으로 엄청나게 비난을 지금 받고 있단 말이에요, 이스라엘이. 네, 그러면서 이제 덩달아 가지고 미국까지 이렇게 또 네, 비난을 받고 있거든요. 아무래도 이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이스라엘을 이제 전적으로 이렇게 또 지지를 하고 있는 그런 나라이다 보니까 예, 그러다 보니까 예, 이 바이든 대통령 역시 같이 이렇게 또 덩달아 가지고 이제 욕을 먹고 있으면서 이제 미국 내에서도 지지율이 지금 이것 때문에 떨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바이든 대통령이 얼마 전에 이 네타냐후한테, 이 이스라엘한테 전쟁을 이제는 빨리 끝내야 할 때가 온 것 같다. 이거 너무나 <laughs> 길게 늘어뜨리고 있으면서 사망자들만 지금 너무나 많이 나오고 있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했거든요. 이것에 대해 가지고 이제 네타냐후는 콧방귀 같은 걸 이렇게 또 꼈거든요. 예, 아니다, 우리는 계속 이렇게 또 할 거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하게 되면서, 그러면서 여기 뉴스로 본다고 하면은 이렇게도 지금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, 예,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는 또 새로운 전략을 이렇게 또 짜르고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보고 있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또 어떤 뉴스로 본다고 하면은 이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, 이 미국에서의 정예 부대 있지 않습니까? 네, 뭐 스페셜 포스라든지 뭐 그런 네, 특수부대들을 이렇게 또 가지고 이스라엘 이 전쟁에다가 이렇게 또 투입을 시켜가지고 하마스 무장 조직을 빨리 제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고 볼 수도 있다고 하네요. 네, 왜냐하면은 전쟁이 길어지면은 길어질수록 지금 이 이스라엘이 하고 있는 그런 전쟁을 본다고 하면은 이 이스라엘이 쏘고 있는 이런 이제 공대지 그런 미사일들을 본다고 하면은 절반 정도는 그냥 이제 멍텅구리 그냥 아무렇게나 쏘는 그런 <laughs> 미사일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민간인들의 피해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. 네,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이렇게 가다가는 큰일 나겠다라고 하면서 네, 전 세계 사람들의 이제 지지를 잃는다고 하면은 예, 이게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국한테도 굉장히 네, 큰 타격을 줄 것이기 때문에 미국의 정예 부대를 이렇게 또 이스라엘에 보내가지고 네, 이 하마스를 완전히 빨리 없애버리도록 이렇게 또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어쨌든 간에 이 전쟁 좀 빨리 좀 끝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. 네, 이 이스라엘 전쟁뿐만이 아니라 이 우크라이나 전쟁, 이 우크라이나 전쟁은 더 오래 지금 네, 진행이 되고 있죠. 네, 어쨌든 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이 전쟁 네, 빨리 좀 끝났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면서, 네, 그러면서 아시다시피 이 남미, 이 베네수엘라도 지금 이 가야나의 전쟁을 할랑말랑 이렇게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?
에, 이 마두로 새끼 정말 개짜증 나고요. 네, 빨리 이 독재자들은, 전 세계에 있는 이 독재자들은 모두 다 뒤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면서, 네, 그러면서 이 독재자가 되려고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는, 예, 이 트럼프가 지금, 네, 대선에 이렇게 또 나와가지고, 네, 내년에 대통령이 이렇게 또, 네, 되려고 하고 있다고 하니까 제발 좀 이 트럼프, 네, 대통령이 좀 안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로 본다고 하면은, 네, 지금, 네, 이제 산타클로스가 이제 오시지 않습니까? 이 산타 할아버지가 이제 곧 오시는데, 그러면서 이 미국의, 네, 이 주식시장을 본다고 하면은, 예, 이 미국의 주식시장이, 네, 어쩌면은, 네, 산타클로스가 이렇게 또 올 수도 있을 것 같다. 산타 랠리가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이 미국의 이제 경제 지표들을 본다고 하면은 좀 괜찮거든요. 네, 좀 괜찮으면서 그러면서 이 파월 의장이 나와가지고, 네, 이 연준에서 나와가지고 어쩌면은 우리, 네, 이 금리 올리는 거 이제 피크에 온 것 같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내년에는 금리를 내리기를 시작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하지 않았었습니까? 네, 그러다 보니까 산타 랠리가, 네, 와가지고 이 미국의 주식시장이 이렇게 또, 네, 계속 잘 상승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야, 여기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이 세 개의, 네, 주식을 이렇게 또 찍어줬는데, 예, 이 두 개 주식은 저는 몰라가지고, 네, 그냥 흘겨봤고요. 네, 그러면서 화이자 주식 있지 않습니까? 이 화이자 주식을 본다고 하면은, 예, 이 산타 랠리를 이렇게 또, 네, 잘 탄력을 받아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다 라고도 하네요. 네, 왜냐하면은 이, 이 화이자 이 주식을 본다고 하면은 지금 뭐 구 년 만에 최저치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. 네, 왜냐하면은, 예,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끝나고, 네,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백신 있지 않습니까? 백신 맞는 것도, 네, 굉장히 지금, 네, 줄어들어가고 있고, 네, 그러다 보니까 아마도 내년에는 이 화이자는, 예, 이 매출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면서 화이자 주식이 엄청나게, 네, 떨어졌거든요. 네, 최근 들어가지고. 네, 그러다 보니까 산타 랠리에 이렇게 또 힘을 입어가지고, 네, 지금, 예, 거의 뭐 최저점, 예, 구 년 만에 최저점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여기에 이렇게 또 들어와가지고, 네, 이 산타 랠리 맞아가지고 이렇게 또 잘 상승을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. 네, 그런데 아무도 모르는 것이죠. 네, 계속해가지고, 예, 떨어질 수도 있는 것이고, 네, 계속해가지고 오를 수도 있는 것이고요. 네, 어쨌든 간에 화이자 주식 이렇다고 하네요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로 본다고 하면은 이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, 네, 지금 현재 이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, 예, 이 미국에서는, 예, 내년에 분명히 소프트 랜딩이 올 것이다 라고 이렇게, 네, 지금 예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네, 그런데, 예, 그렇게 보지 않는 그런 시각도 이렇게 또 많다고 해요. 네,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에이아이 있지 않습니까? 에이아이가 엄청나게 빠르게 발전을 하고 있으면서, 네, 이 미국 기업들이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에이아이가, 네, 이 실제로 사람들의 일을 이제 잡아먹기 시작을 이렇게 또 한다고 하면은 실제로 내년에는, 네, 굉장히 많은 일자리들이 에이아이에 이제 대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고 <laughs> 보고 있다고 합니다. 거의 자그마치 사십 퍼센트나 이 기업인들 사십 퍼센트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고요. 네, 굉장히 많은 layoff가, 네, 해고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. 이 에이아이 때문에.
라고 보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기업인들 사십 퍼센트나 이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, 예, 앞으로 <laughs> 그렇게 지금, 예, 계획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. 네, 그리고 실제로, 네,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해고를 당하게 된다고 하면은, 예, 이게 돈을 벌어들이는 그런 게 없지 않습니까? 네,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, 네, 사람들이 이제 또 쓸 돈이 없기 때문에 경제가 또 잘 안 돌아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네, 그래가지고, 예, 조금 이렇게 또 불안불안한 상태다라고 볼 수도 있다고 하네요, 내년에. 그러면서 또 여기 더 에이비씨 뉴스로 본다고 하면은, 네, 이 제가 얼마 전에 뉴스, 예, 얼마 전인가? 네, 좀 오래 전이죠. 네, 좀 오래 전에 뉴스를 통해 가지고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? 네, 어느 이제 여섯 살짜리 아이가 있는데, 이 여섯 살짜리 아이가, 네, 총을 들고 <laughs> 학교에 가가지고 자신을 이렇게 또 꾸짖는, 예, 이 선생님한테, 네, 총을 이렇게 또 가슴에다 대고, 예, 쏴버렸다 라는 그런 뉴스가, 네, 예전에 한번 올라오지 않았었습니까? 네, 그러면서 여섯 살짜리 아이는 나이가 너무나 어리지 않습니까? 나이가 너무나 어리다 보니까 이 여섯 살짜리 아이를 이렇게 또 형량을 줄 수는 없고, 네, 그 대신 해가지고 엄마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 엄마, 예, 여기 사진에 보시다시피, 예, 흑인 엄마인데, 예, 이 엄마에 대해 가지고 형량 이 년형을 이렇게 또 때렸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아무래도 <laughs> 이 엄마의 총이고, 네, 그리고 이 엄마가 이 총을 제대로 간수를 하지 않았고, 예, 그리고 이 아이가 <laughs> 총을 가지고 가도록 이렇게 또, 네, 뭐, 뭐 분명히 뭐 숨겨서 가지고 갔겠지만, 예, 그렇게 가지고 가도록 한 것에 대해 가지고 이것도 잘못된 것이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너가 잘못했다. <laughs> 네, 최종적으로는, 예, 이 엄마가 잘못한 것이다 라고 하면서, 네, 지금 이렇게 또 이 년형을 때렸다고 하네요. 네, 아주 그냥 죄를 잘 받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들고요. 네, 그리고 이 총을 맞은 그 선생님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 선생님은, 예, 정말 다행히도 사망을 하지는 않았다고 합니다. 네, 사망을 하지는 않고, 예, 총을 맞은 다음에, 예, 그 다음에 이 학교를 상대로 해가지고, 네, 고소를 했다고 해요. 네, 고소를 해가지고 굉장히 큰 돈을 아마도, 네, 받지 않을까라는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로 본다고 하면은 정말 또 비극적인 일이 또, 네, 이 가자지구에서 이렇게 또 일어났는데, 네, 지금 현재 이 이스라엘이 전쟁을 이 가자지구에다가 하마스랑 이렇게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? 네, 그러면서 이 가자지구에 이 캐톨릭 성당이 있다고 합니다. 어느 성당이 있는데 여기에서 어느 이제 모녀죠. 네, 엄마하고 딸이, 이 여성 두 명이 예, 저격 총을 맞아가지고, 네, 사망을 하는 일이 있었다 어제, 예, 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이로 인해 가지고, 네, 지금 뭐 난리가 났다고 합니다. 네, 제가 어제 뉴스에서 말씀드렸을 때는 이스라엘 군인이, 네, 이 인질들 세 명 이렇게 또 풀려나가지고 도망치고 오고 있는데도, 네, 이 흰색 깃발을 들고 오는데도 불구하고, 예, 이, 네, 세 명의 인질들을 쏴가지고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합니다. 이스라엘 인질들 세 명을 이스라엘 군인이 쏴가지고, 네, 사망케 하지 않았습니까? 세 명을 이렇게 또 사살했는데, 그런데 또 오늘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이 가자지구에 있는 이 성당에서, 네, 성당에 있는 예, 여성 두 명을 예, 이 이스라엘 저격수가 쏴가지고 이렇게 또 사망케 이렇게 또 했다고 하니까 지금 뭐 난리가 났다고 하네요. 그러면서 이 바티칸 있지 않습니까? 이 바티칸 이 교황님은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아니, 이게 테러가 아니고 무엇이냐, 이게 테러리스트 짓이 아니고 무엇이냐 라고 하면서 엄청나게 슬퍼하면서 이렇게 또 한탄을 하셨다라는 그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진짜 아니 성당에 있는 사람을 저격을 해가지고 이렇게 또, 네, 여성 두 명을 사살을 했다라는 게, 네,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지금 계속해가지고 이스라엘에 대한 그런 비난이 엄청나게 지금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진짜 이스라엘 지금 <laughs> 예, 이대로 계속 간다고 하면은 전 세계로부터 엄청난 비난을 받고, 네, 그리고 네, 지지를 잃을 게 지금 뭐 분명해 보이거든요. 계속 이대로 간다고 하면은 유대인들에 대한, 네, 이, 네, 어느 정도 좀 많이 신뢰를 쌓아오지 않았습니까? 네, 그런데 오, 지금 하는 짓을 본다고 하면은 좀 많은 비난 같은 것들이, 네, 나올 수밖에 없게 이렇게 또 <laughs> 네, 나오다 보니까, 네, 좀 이제 자제를 할 필요가 있지가 않나, 네, 빨리 전쟁을 끝날, 끝낼 필요가 있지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, 네, <laughs> 여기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, 예, 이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 있지 않습니까? 네타냐후가 나와가지고 어제는 또 이렇게 또 다짐을 했다고 합니다. 네, 우리는 <laughs> 우리 이스라엘은 이 하마스 무장 조직을 완전히 없앨 때까지, 예, 이 전쟁을 계속하겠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아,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. 네, 큰일 났는데 이스라엘 계속 이대로 간다고 하면은, 음, 아니, 뭐 분명히 뭐 하마스가 잘못은 하긴 했지만, 예, 지금 뭐 이스라엘 하고 있는 이런 좀 과격한, 예, 이런 이제 전쟁을 본다고 하면은, 예, 전 세계로부터, 예, 좀, 예, 멸시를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이스라엘이, 예, 전쟁을 이렇게 또 하고 있으면서 이스라엘이랑 그리고 이 가자지구랑 이렇게 또 접경 지역에 있는 어느 이제 곳에서 굉장히 커다란, 예, 동굴을 이렇게 또, 네, 발견을 했다 라는 그런 뉴스가 <laughs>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그 동굴은 예전부터 있었던 것 같다. 예전에, 네, 이 전쟁이 일어나기 전서부터 이렇게 또 파가지고 굉장히 커다랗게 이렇게 또, 네, 해놓게 되면서 이 하마스 무장 조직에, 네, 좀 더 이렇게 또 강하게 공격을 하려고 했었던 그런 정황이 이렇게 또 발각이 된 것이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. 뭐 분명히 하마스가 먼저 잘못을 하긴 했습니다. 네, 잘못을 하긴 했는데, 예, 그런데 이 역사적으로 <laughs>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팔레스타인이 살고 있는 그 땅에, 네, 그냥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또 나라를 건설을 하고, 네, 그리고 이 나라를 계속 이렇게 또 확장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다 보니까, 네, 싸움이 날 수밖에 없겠죠. 네, 어느 정도 좀 타협을 보고, 네, 좀 물러서고, 네, 서로 이렇게 또 물러서면서, 네, 그래야 할 필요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, 네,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를 본다고 하면은 이 이스라엘이 이제 처음으로, 네, 이 이스라엘을 통해 가지고 이 가자지구에다가, 네, 이 지원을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네, 지원 트럭을 이렇게 또 보내기를 이렇게 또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<laughs> 이 지원 트럭을 보내자마자 이 가자지구로 이렇게 또 들어가자마자, 예, 그 근처에서, 예, 약탈을 이렇게 또 당하는 일이 <laughs> 지금 벌어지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아무래도 이 하마스 무장 조직이 그런 이제 지원 물자를 훔쳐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루팅을 이렇게 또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그런데 이 가자지구에서의 이 민간인들을 본다고 하면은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도 이제는 지쳤다. 그런 지원 물자들이 네, 자기 손으로 오지도 않고 네, 전부 다 뭐 하마스 손으로 가고 네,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네, 이 팔레스타인 민간인들이 네, 이 하마스 무장 조직을 가지고 있는 네, 그런 네, 지원 물자들을 지금 약탈을 이렇게 또 네, 시작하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굉장히 아이러니한 게 네, 원래 이 지원 물자들이 네, 전 세계로부터 이렇게 또 네, 이 가자지구에 있는 네, 팔레스타인 민간인들한테 이렇게 또 가려고 했는데 그 와중에 네, 이 하마스 무장 조직이 다 훔쳐갔습니다. 훔쳐가가지고 지네들이 이렇게 또 쓰고 있다가 예, 이 민간인들, 예, 팔레스타인 민간인들이 어, 이거 뭐야, 예, 이거 너무나 못 참겠는데 라고 하면서 하마스 무장 조직을 지금 털고 예, 다시 이렇게 또 가지고 가고 있다고 하니까 어쨌든 엔드 유저는 <laughs> 네, 다시 이렇게 네, 팔레스타인 민간인들이 되게 됐네요. 어쨌든 간에 하마스 무장 조직 빨리 사라지고 네, 전쟁도 빨리 좀 끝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요. 그러면서 또 안타까운 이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 아시다시피 미국을 본다고 하면은 미국은 예, 이 남미 국가들에서 이렇게 미국으로 넘어오려고 멕시코 국경에서 이렇게 예, 건너오고 있지 않습니까? 네, 그런데 이 유럽을 본다고 하면은 이 유럽은 수많은 난민들이 이 아프리카 있지 않습니까? 이 아프리카에서 이 Mediterranean을 이렇게 또 건너가지고 유럽 쪽으로 이렇게 또 넘어온다고 하네요. 네, 그러면서 또 어제 같은 뉴스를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 어제 어느 한 배가 예, 난민 배라고 합니다. 어느 이제 난민 배가 유럽으로 이렇게 또 넘어오려고 하고 있다가 리비아 있지 않습니까? 리비아 앞바다에서 뒤집혔다고 하네요. 네, 뒤집히게 되면서 한 육십삼 명 정도가 이렇게 또 사망을 하는 일이 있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아, 정말 뭐 불법 이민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그런 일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, 그런데 그 사람들을 또 본다고 하면은 얼마나 이 자기네 나라에서 네, 살기가 힘들었으면은 예, 이렇게 불법을 저지르면서까지 이렇게 또 네, 넘어오려고 하는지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 본다고 하면 또 이해가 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네, 그렇기 때문에 네, 전 세계가 좀 잘 살아야지만 이런 일이 네, 안 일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런데 네, <laughs> 전 세계가 다 같이 이렇게 잘 살기에는 사람들의 욕심이 너무 심하죠. 네, 어쨌든 네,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내일 봐.
Missing someone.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. Love with, love with.